그리고 우리 다음 자세는 머리로 서기를 같이 해볼 건데요. 머리로 서기를 아직 안 해보셨거나 이 자세 조금 두려우신 분들은 방금 전에 했던 팔꿈치 바닥에 댄 자세를 한 번 더 이어가실 거예요. 머리로 서기 하시는 분들은 팔꿈치를 이렇게 내 몸통 아래서 맞잡아 주세요. 간격을 딱 이 간격을 유지하실 거고요. 그 상태에서 마치 책을 펼쳐내듯이 팔꿈치 이렇게 펼쳐주세요. 깍지를 끝까지 단단하게 껴주시고 엄지손가락으로는 머리 뒤를 받쳐주실 거예요. 자, 이제 팔꿈치와 손날로 매트 바닥을 지그시 누르고 도전하실 분들도 다리 다 안 들어 올리셔도 괜찮아요. 저랑 같이 가요. 그리고 고개 아래로 숙여서 정수리 뒤쪽을 이렇게 손으로 감싸주셔야 돼요. 손날로 바닥을 눌러주시는 것과 감싸주시는 것 동시에, 그리고 발끝을 들어서 천천히 팔꿈치와 손날에 체중을 실으며 한 발 한 발을 걸어오세요. 여기까지만 하셔도 좋아요. 조금씩 조금씩 더 걸어와 보고 거기서 오른 다리를 접고 다시 한 번 더 오른 다리 아래, 왼 다리를 접어주세요. 천천히 아래로 내려놓고 그리고 한 번 더 한쪽 무릎씩 번갈아 가며 하셔도 좋고요. 조금 전과 같이 팔꿈치 대고 있으셔도 좋아요. 그대로 오른 다리 접고 이제 왼 다리까지 접어보세요. 허벅지 복부에서 떨어지지 않게 꽉 조여주고 여기 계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가능하신 분들은 천천히 두 다리 위로 복부 꽉 끌어당기고 두 발끝까지 뻗어내세요. 허리 꺾이지 않게 꼬리뼈 뒤로 길게 팔꿈치와 정수리 손날의 바닥 단단히 짚어주는 힘. 다섯 번 숨 쉽니다. 다섯, 넷, 다른 자세에서 유지하시는 분들도 세 번만 더 숨. 셋, 둘, 마지막 하나. 천천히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. 그리고 몸이 툭 떨어지지 않게 두 발 바닥을 향해서 후. 팔꿈치 대고 계셨던 분들도 아기 자세 발라아사나로 옵니다. 손끝 앞쪽으로 뻗어내고 목의 긴장 풀어줍니다. 이제 바닥 짚은 두 손을요, 정강이 옆쪽 바닥으로 가지고 오시고요. 아도무카 바즈라사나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이마를 조금 더 무릎 가까이 가져가 보세요. 목 뒤쪽이 시원합니다. 정수리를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낮춰보시고 천천히 마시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세요. 정면 바라보고 호흡 편안하게. 이제 두 다리 앞쪽으로 뻗어서 등을 대고 누워주실 거예요. 우리 마지막으로 붓기 빼는데도 효과적이고 저녁 시간에 해주시면 더욱 좋은 비파리타 카리니 마무리 자세 해볼 건데요. 머리 바닥에 대신 상태에서 두 손 엉덩이 옆 바닥, 두 다리 곧게 뻗어내 주시고요. 그대로 어깨 바깥쪽도 바닥을 꽉 눌러주고 숨 들이마시면서 가능하면 두 다리를 위로 동시에 들어 올려주세요. 이때 발끝이 몸쪽을 향해 당겨질 수 있게, 그리고 무릎을 펴고 계시는 게 너무 힘드신 분들 무릎 살짝 접으셔도 괜찮아요. 대신에 꼬리뼈가 이렇게 들뜨지 않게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길게 낮춰주시고요. 허리 아래도 조금 더 바닥으로 복부 길게 뻗어내고, 거기서 무릎 뒤 펴낼 수 있다면 무릎 뒤 길게 늘리고 발끝 몸쪽. 우리 여기서 열 번 호흡 이어갈게요. 열, 숨 쉽니다. 아홉, 다리 아래로 내려가지 않게. 여덟, 다리 근육에 계속해서 어느 정도의 힘을 유지하고 계세요. 일곱, 여섯, 조금만 더. 다섯, 꼬리뼈 한 번 더 바닥 쪽으로. 넷, 이제 무릎 접고 계셨던 분들 무릎 뒤 조금 더 뻗어내 봅니다. 셋, 복부 아래로 깊게 당겨주시고요. 둘, 하나. 천천히 내쉬는 숨, 두 다리 아래로 툭 내려놓으시고 이제 그대로 두 발끝 넓게 열어주세요. 매트 정도 넓이 괜찮아요. 손바닥 하늘 향해서 어깨 바깥쪽도 편안하게요. 턱이 들려있지 않게 턱끝 살짝 당겨줍니다. 골반과 몸 전체의 긴장 풀어주시고요. 이 자세에서 조금 더 휴식 취하시며 사바아사나 이어가셔도 좋고, 먼저 마무리하실 분들은 무릎을 살짝 세워주시고요. 그대로 원하는 방향으로 잠시 돌아 누우세요. 새우잠 자듯이. 이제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상체 일으켜 앉아줍니다.